안녕하세요. 오늘은 A4 용지로 재밌는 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거 스케치북으로 되고요. 아무 종이나 됩니다. 이렇게 접었다 피면 막 커지는, 예를 들어서 컵이 있으면 컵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열어보니까 바다라던가 그렇게 되는 것들이 가끔 있잖아요. 그런 미술을 오늘은 해볼 겁니다. 자, 그럼 고고싱! 자, 먼저 이걸 먼저 접어야겠죠? 한번 이렇게 접고요. 접는 건 쉽습니다. 이게 근데 그리는데 오래 걸려요. 이거를 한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접어주면 끝입니다. 짠! 이러면 접기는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딱 피면 커지는 거, 그런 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은 좀 긴 거를 그릴 때는 자나 그런 거를 사용하는데, 저는 무엇을 할까요? 여기 자가 있긴 한데 오늘은 무엇을 그려볼 거냐? 뭘 그리지? 집을 한번 그려볼까요? 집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단순하지만 피면 좀 신기한 집. 전 그림 참고로 잘 못 그립니다. 여러분들이 더 잘 그릴 거예요. 그냥 평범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좀 넓어진다던가 그렇게 해도 되고요. 난 넓어지는 걸로 할까? 넓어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했던 건데, 그때는 아까 예시로 나온 그 물인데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걸 했거든요. 근데 그땐 좀 안에 물고기도 그리고 다이빙 때도 그리고 해녀도 그리고 그랬어요. 근데 거기에 안 좋은 건 제 이름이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 이름이 공개될 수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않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하면 집이잖아요. 집인데 펼치면 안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위에를 지워야겠죠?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는 집을 그려주면 되는데요. 집 구조를 먼저 그려야겠죠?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집 구조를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셨죠? 아까 접는 거. 이게 거치대로 하는 거라 지금 흔들거릴 수도 있습니다. 자, 전 제가 살고 싶을 만큼의 큰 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싹 크게 해버릴까? 크게 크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안 보이죠? 보이나? 아, 보여. 보여. 큰일 났습니다. 이게 보입니다. 그러면 살짝 안쪽으로 하지? 살짝 대각선 같듯이 하면 되죠? 안 보이죠? 그쵸, 그쵸? 안 보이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이어줄 겁니다. 이렇게 이어줄 겁니다. 이렇게 있으면 바로 피면 짜라잔 하게요. 자, 그러면 방을 만들어야겠죠? 이쪽에 문 되게 작죠? 근데 실제로는 큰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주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현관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현관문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현관문. 근데 큰일 난 거는 여기에다 하면 안 되는 것. 아, 왜 내가 여기에다 한 거야? 이게 꽤 힘들어요. 하나 잘못 그리면 잘못되기 때문에 꽤 머리를 잘 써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디까지만 쓸 거냐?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쓸 겁니다.
여기 문 하나 이렇게 만들어줘야겠죠? 이렇게 문 하나 만들어주고 이러면 됐습니다. 네, 아주 좋고요. 이렇게 해주고 아주 큼지막한 거실일 겁니다. 샥, 샥. 제가 생각하는 집은 이런 겁니다. 어떤 곳에는 동물을 키우고 어떤 곳에는 제가 자고 그럴 공간이 있으면 좋겠는데 저는 뭐다? 전 요겠습니다. 하. 바로 앞에 있으면 좋은 점이 어떤 일이 생기면 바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떤 일이 생기면 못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문을 살짝 달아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동물방입니다. 동물방이면 뭐 쓰레기통 그런 것도 넣은 데 있어야겠죠? 아니다, 여기 동물방으로 해도 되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있어야지. 여기가 화장실. 거기가 이렇게 생겼나? 그 문 열리는 거를 이렇게 표현하던가요? 제가 인테리어 하는 건 잘 안 봐, 하는 건 잘 안 봐가지고 잘 모릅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열 수 있는 거. 그리고 여기는 문 없어도 되겠죠? 뭐 문 없으면 뭐 거실도 되고 뭐 다 되니까. 자, 아주 평범해 보이죠? 이렇게 하면. 그리고 냉장고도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 냉장고는 부엌에 있어야 되는데.
부엌을 여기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갱집. 그냥 아주 아주 평범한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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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범한. 제가 살고 싶은 집. 여기가 세탁방. 내 방. <laughs> 여기가 부엌. 여기 뭐 이런 것도 두고 이런 것도 두고 이런 것도 하고 또 여기 모은 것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싹 채우는 겁니다. 제가 하고 싶은 건 여기를 싹 채우고 이렇게 나가가지고 뭐 하거나 이쪽으로 가서 뭘 하거나 할 수 있죠. 여기는 뭐야? 마당에 워터파크 같은 게 있으면 정말 좋겠네요. 딱 좋은 구조 아닌가요, 이게? 동서남북 북쪽. 네, 어쨌든 <laughs> 자, 완성했습니다. 색칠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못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쑥 good. 그럼 오늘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